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제가 한 2년 전쯤 에루샤 말고 이 브랜드가 뜬다! 라고 해서 그 MZ들의 신명품 브랜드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실까요? 놀랍게도 그 흐름이 더 더 강력해지고 있어요. 사실 저희 팀 20대 초중반 스태프들하고 대화를 해봐도 요즘 어린 세대에서는 로고나 명성보다는 브랜드의 감도나 내 취향에 맞는지를 먼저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변화의 한가운데 있는 신명품과 콜라보레이션, 그리고 중고와 빈티지 문화까지 요즘 세대가 실제로 패션을 어떻게 고르고 즐기는지 쭉 살펴볼 건데요. 오, 요즘 이런 흐름들이 있구나 하고 가볍게 보시면 은근 재밌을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띠딧. 요새는 빈티지가 힙이라던데? 여러분, 요즘 좀 핫한 동네나 길거리 돌아다녀보면요, 빈티지 샵, second-hand shop 되게 많이 생긴 거 느껴지시나요? 한 5, 6년 전까지만 해도 특히 한국에서만큼은 빈티지 샵이 사라졌던 것 같은데 요즘엔 진짜 동네마다 폭발적으로 크고 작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 이유! 바로 요즘 Gen Z, 알파 사이에서 빈티지가 곧 힙이자 감각인 시대가 왔기 때문이에요. 올 여름 나왔던 코르티스의 패션이라는 곡에서 후르츠 찜해놓은 상품에 있었던 벨트는 now my 허리라는 가사가 나오는데 저희 20대 스태프들도 그렇고 정말 쇼핑의 반 이상을 이런 중고 플랫폼에서 구매하더라고요. 판매자가 올리는 착샷을 보고 스타일을 막 참고하기도 하고요. 마치 그냥 인스타 피드를 보듯이 감도 높게 빈티지랑 중고 쇼핑을 하는 느낌? 그리고 요즘 resell 플랫폼 크림에 얼마 전부터 중고 카테고리 생긴 거 아세요? 플랫폼에서 카테고리 하나를 추가한다? 그만큼 사람이 몰리는 걸 파악했다는 뜻인 건데요. 판매 랭킹도 보면 가방부터 시계, 지갑, 심지어 빈티지 카메라 등등 판매하는 구조가 더 더 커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실제로 저도 깜짝 놀랐던 게 많은 Gen Z들이 신품보다 중고를 먼저 찾아본다고 답한 조사가 있고요. 또 구매 후 재판매 가치를 고려한다. 재판매 가치가 낮은 의류 품목을 구매할 가능성은 적다라는 추이가 Gen Z들 사이에서 되게 높게 나왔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었는데 이것도 진짜 재밌는 부분이지 않아요? 당연히 요즘 워낙 불황인데다가 아직 주머니도 가볍고 또 요즘 옷값도 만만치 않아서 더 저렴하게 구매하려는 것도 있지만 이건 단순히 싸게 사려는 흐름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문화로 봐야 돼요. 대신 여전히 사기라든지 가품 논란도 간간히 보이니까 진짜 잘 확인해서 구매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여담이지만 저도 한때 빈티지를 너무 사랑해서 전 세계를 다니면서 모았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일단 제조 비용이나 품질 같은 걸 고려해 봐도 솔직히 예전 모델들이 이 매무새나 박음질 이런 퀄리티들 원단 좋은 경우가 더 많아. 그리고 사실 고가대 제품을 낮은 가격에 접할 수 있는 방법은 솔직히 빈티지나 second hand밖에 없잖아. 아마 요즘 친구들도 빈티지나 second hand 제품을 되게 많이 접하면서 저절로 그런 가치를 느끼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유튜브에 이렇게 빈티지 코치 검색해보시면 빈티지 코치백을 자랑하는 그 해외 Gen Z들 영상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거든요. 반응도 막 요즘 나온 디자인보다 예쁘다, 클리닝해서 쓰니까 감쪽 같다 등등 그냥 아무런 거부감 없이 빈티지 자체를 되게 멋있게 즐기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똑똑하고 현명하게 같이 소비하는 거니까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성에도 도움되고 여러모로 좋은 문화다 싶죠? 그만큼 이 빈티지나 세컨 핸드 문화를 단순히 Gen Z, 알파 세대만의 유행으로 치부하기에 조금 아까운 것 같아요. 우리 펑순이 펑돌이들도 시간 되실 때 어디 막 서랍에 처박아 놓고 안 쓰는 막 그런 오래된 물건 있잖아요. 한 번 더 꺼내도 보시고 또 슬쩍 들어도 보시고 한 번씩 빈티지 매장이나 사이트도 뭐 예쁜 거 없나? 한번 쓱 들어가 보시면 신품을 살 때랑은 완전히 다른 또 다른 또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신명품이 떠오르는 이유. 신명품? 중명품? 되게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살짝 애매한 감이 있죠. 신명품은 전통 하우스가 아닌 비교적 젊은 브랜드로 동시에 막 감도랑 탄탄한 퀄리티를 기반으로 드랍, 콜라보, resell 문화 속에서 인기를 얻은 접근 가능한 럭셔리 브랜드를 말해요. 국내외로 소위 잘된, 잘 나가는 신명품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감도는 빅 하우스들 못지않게 혹은 그보다 더 좋아야 하고요. 가격이 결코 싸진 않지만 하이엔드보단 조금 덜 빡세고 살 때도 드랍이나 콜라보처럼 그 노력의 과정을 거쳐서 구매해야 되는 경험주의적 브랜드가 각광을 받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냥 구매하고 끝? 아니에요. 커뮤니티나 resell 플랫폼으로 내가 구매한 그 제품을 다른 방식으로 갖고 놀 수 있는 여지까지 주니까 요즘 세대들이 그만큼 신명품에 아낌없이 투자하게 되는 거죠. 이제 명품을 소유만 하던 시대에서 참여하고 경험하는 시대로 바뀌고 있잖아요. 제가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거론되는 K 신명품 브랜드 두 곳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아마 왜 요즘 세대들이 이곳에 꽂히는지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바로 올해를 뒤흔들었던 라이크 제니 뮤비에서 제니님이 입고 화제가 됐던 요 착장 기억하시나요? 힙한 무드에 파라를 했다는 요 상하의도, 작년 겨울 leopard 팬츠의 부활을 이끈 제니의 그 피자집 룩 상의도 모두 K브랜드 혜인서 제품이었어요. 2014년 디자이너 서혜인과 이진호가 설립한 패션 스튜디오 혜인서는 설립 직후부터 켄드릭 라마, 리안나 등 세계적인 스타들이 착용하면서 주목을 받더니 런칭한 지 2년이 채 되기도 전에 그냥 각종 상을 막 휩쓸어 버려요. 그렇게 여러 셀럽부터 패션계에서 아는 사람은 아는 브랜드로 성장하던 혜인서가 요즘 Gen Z 세대 사이에서 이렇게 핫해진 결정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글로벌 기업 나이키와의 협업 때문이에요. 나이키가 한국 브랜드에 손을 내밀었다? 이건 나이키 역사상 최초이자 수많은 그 국내 패션 브랜드들이 바라는 일이기도 하거든요. 콜라보로 요 아바로보라는 운동화를 제작했는데 기존 모델의 그 디자인을 입힌 정도가 아니고요. 아예 그 새로운 모델을 창조해내서 공개되자마자 그 난리도 아니었어요. 시대의 화두를 옷으로 표현하는 브랜드 해인서의 25FW 컬렉션도 예사롭지 않았는데요. 컬렉션 타이틀인 미드나잇 라이더는 늦은 밤에도 그 이동을 멈추지 않는 서울의 배달기사분들에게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불빛과 함께 끊임없이 움직이는 도심 속 삶을 컬렉션 전반에 녹여냈더라고요. 이 정도면 브랜드의 메시지랑 미감을 중시하는 요즘 세대들의 취향을 저격할 만하죠? 해인서의 옷을 키워드로 떠올려보면 무채색, 카고, 컷아웃, 그리고 강인한 여성성이 떠오르는데요. 유행과 상관없는 gorpcore 1tier랄까? 보고 있으면 아 그래, 이게 영이고 힙이지 이런 생각이 저절로 떠올라요. 여담이지만 해인서 한국 매장에 가보면 그 직원분들도 옷을 너무 잘 소화해서 그 공간 자체가 완전 해인서 감성이거든요. 패션 좋아하는 분들이 꼭 한번 들여서 경험해보셔도 좋을 거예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패션씬에서 가장 많이 거론된 브랜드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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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트 아카이브 패션, 줄여서 파프예요. 파프는 2018년 임동준, 정수규 디자이너가 설립한 그 자랑스러운 한국 브랜드인데요. 보통 러닝 브랜드 온과의 콜라보로 되게 많이 알고 계시지만 파프는 이미 글로벌에서도 국내 페피들 사이에서도 퀄리티로 입증된 브랜드예요. 파프가 몇 년 새 엄청난 사랑을 받게 된 건 바로 독특한 전개 방식도 한몫했는데요. 제품명 뒤에 right, center, left라는 이름이 붙는데 똑같은 제품도 실용, 중간, 실험형으로 전개해요. 그래서 파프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비교적 대중적이고 실용적인 라이트로 시작하면 부담이 적고요. 차례대로 센터, left로 단계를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브랜드를 경험하는 방식이 굉장히 독특하잖아. 아직 역사가 짧은 브랜드지만 충성 고객이 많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심어둔 똑똑한 방법인 거죠. 그리고 온과의 콜라보 얘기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파프 온 콜라보는 정말 이 정도로 콜라보 모델이 클래식 모델을 압살한 적 있을까 싶을 만큼 온의 대중화, 인지도 향상을 이끈 대표적인 콜라보 성공 사례잖아요. 솔직히 온 신발이 기능성이라서 막 예쁘진 않은데 유독 파프온만 예쁜 거 다들 공감하실 거야. 파프 시그니처의 그 구조적인 패턴이나 그 뮤트한 컬러감이 콜라보한 신발에도 그대로 녹아있어서 흔한 러닝 운동화가 아니라 그 브랜드 자체를 신는 경험을 하게 되니까 더 많이 구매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 취미가 뭔지 알리는 것뿐만 아니라 내 감도가 이 정도야 하고 신발 하나로 대변해주는 상징적인 아이템이 된 거죠. 그 지점을 파프가 제대로 짚은 거고요. 여기서 체크포인트. 그러고 보니까 요즘 잘 나가는 브랜드들은 꼭 운동화 브랜드랑 콜라보를 해. 그쵸? 이거 마치 무슨 패션 공식 같지 않나요? 근데 이런 브랜드와 브랜드 간의 성공적인 콜라보레이션에는 숨은 이유가 있어요. 콜라보 전성시대. 여러분들은 요즘 인스타나 유튜브 쇼츠창에서 유독 땡땡땡맛 유니클로 털기, 유니클로 품절템 입어보기 이런 컨텐츠 많이 뜨지 않으세요? 사실 여전히 유니클로는 불매운동 이후로 거의 볼드모트처럼 언급하기만 해도 부정적인 댓글이 달리는 상황인지라 저 또한 거론하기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제품을 추천한다기보단 소비 흐름이나 경향에 대해서 꼭 한번 짚어드리고 싶었어요. 최근에 유니클로의 2025 매출이 사상 최대를 찍었다는 기사 보셨나요? 심지어 구찌, 보테가, 생로랑이 있는 케링그룹의 작년 총 매출을 뛰어넘을 정도였다고 해요. 진짜 엄청나죠? 당연히 SPA 판매가 호조인 건 경기 침체 이유도 있을 거고 브랜딩, 품질, 운영 방식까지 뭐 다양한 이유가 뒷받침되지만 조심스럽게 그 작은 의견을 던져보자면 그 배경에도 역시 콜라보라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역사적인 콜라보죠. 2015년 디자이너 크리스토퍼 르메르와의 첫 협업부터 엄청난 성공을 거뒀는데요. 이후 2016년부터 르메르가 유니클로 U라인 전체를 총괄하면서 유니클로 하면 르메르 맛이지 하는 공식이 생긴 건데요. 외관 어디에도 로고가 없는 브랜드지만 유독 콜라보 라인에서는 쉐입이나 디테일로 그 디자이너의 맛을 느낄 수 있잖아요. 누구나 저렴한 가격으로 하이프한 디자이너 감성을 느낄 수 있도록 콜라보 문화 자체를 고착화시킨 거죠. 얼마 전에는 꾸준히 콜라보를 진행한 JW 앤더슨의 그 데님 라인이 화제가 됐었고요. 이번 주에 무려 그 매니아층이 탄탄한 니들스와의 콜라보까지 출시 예정이라서 업계가 들썩일 전망이에요. 마지막으로 올 한 해 유니클로 제2의 전성기를 이끈 저지 배럴 레그 팬츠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게 또 르메르맛 커브드 팬츠로 대히트를 쳤잖아요. 사이즈가 다양하고 가격대도 접근 가능한 만큼 사이즈 티 컨텐츠나 체형 커버 영상 등으로 2차 바이럴 되면서 더 많은 관심을 끌게 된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은 콜라보 모델도 유니클로 U라인도 아니지만 이미 유니클로 하면 특정 디자이너가 떠오르는 실루엣 학습 효과가 소비자들에게 제대로 먹힌 케이스 아니었나 싶어요. 이제 브랜드와 브랜드, 브랜드와 아티스트 협업은 단순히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명품을 경험하는 그 또 다른 방식으로 자리 잡았어요. 요즘 무신사 스탠다드 오프라인 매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던데 아마 무탠다드도 글로벌 디자이너들과의 콜라보를 고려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추측을 조심스럽게 해볼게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패션을 대하는 새로운 문화에 대해서 다양하게 이야기해봤는데요. 새로운 브랜드나 흐름을 알아두는 것도 패션을 level up 시키는 방법이기도 하거든요. 우리 펑순이 펑돌이들도 다양한 생각들 댓글 마구마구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또 궁금한 패션 키워드나 정보들도 남겨주시면 제가 싹 모아서 준비해올게요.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더 알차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띠디.